기도하시면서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금요일을 맞이하는 복된 아침입니다. 꽈렌테나 기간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삶은 단순해졌지만 우리의 마음은 복잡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십자가에 달린 주님을 묵상하며 오늘 하나님께로부터 주시는 위로와 평안과 용기를 얻는 믿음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영광 받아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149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죽으신 구주 밖에는 자랑을 말게 하소서. 보혈의 공로 힘입어 교만한 마음을 버리네.
못 박힌 손발 보리 큰 자비 나타내셨네. 가시로 만든 면류관 우리를 위해 쓰셨네. 온 세상 만물 가져도 주 은혜 못 다 갚겠네. 놀라운 사랑 받은 나 몸으로 제물 삼겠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의 말씀 이사야 53장 1절부터 마지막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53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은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멘. 오늘은 고난주간 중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성금요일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이사야 53장을 통해 오늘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우리의 모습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다시금 묵상해 봅니다. 오늘 주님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먼저 우리의 죄에 대하여 말씀하시고 회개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 4절에 보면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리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로 우리의 문제는 여기에 있기도 합니다. 주님의 고난과 십자가를 보면 내 죄가 안타까워야 하는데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인 것처럼 강 건너 불 구경하듯 주님의 고난과 십자가를 보곤 합니다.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주님이 얼마나 고생하셨는가에 대한 초점을 맞추다 보면 왜 그가 그렇게 고난 받으셨는지에 대한 의미와 감각을 놓치게 됩니다. 주님을 멸시하고 버리며 간고를 겪게 하며 채찍을 때리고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은 불신자가 아니라 바로 성경을 읽으며 금식하고 십일조를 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님을 대면하면서도 알지 못했고 오히려 그를 죽였습니다. 빛이 왔음에도 깨닫지 못하는 어두움이 우리 가운데도 있어서 주님의 고난과 십자가를 보면서도 아무런 감각 없이 지나고 있는 것이 아닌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지난 시간들 속의 모든 상처와 어려움들이 내가 아니라 그 사람 때문이라 탓하며 생각하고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잠언의 말씀처럼 결국 자기의 행위의 열매를 먹으며 살아간다 말씀하시는 것처럼 결국 자기의 행위의 열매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른 사람을 탓하며 살아갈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사람들은 심지어 자기 죄의 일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일을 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가 잘못해서 그 고난을 당한다 생각하고 이야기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내 죄가 안타까워야 합니다. 주님의 고난을 통해 내 죄와 허물을 더 깊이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들여다볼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아들을 멸시하고 비참하게 하며 채찍을 쳐 십자가에 죽일 정도의 처참한 죄가 내게 있음을 안타까워하고 다시 은혜를 구하며 결단하는 시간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더 정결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오늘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의 주님을 따라가는가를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오늘 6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각기 제 갈 길을 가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면서도 그 속에서 그릇 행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을 드러내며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걸어가지도 않으면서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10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각기 제 길로 우리의 좋아하는 길을 갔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셨습니다. 순종의 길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순종이 얼마나 아팠는지를 보여주십니다. 무엇을 견딘 순종이었는가를 알게 하십니다. 그 인내가 어떤 멸시와 천한 대우였는가를, 그것을 어떻게 인내했는가를 알게 하십니다. 어떤 분이 무엇을 버리고 누구에게 그런 대우를 받으셨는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분은 어린 양처럼 침묵하셨습니다. 받아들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따라간다고 하면서 그 순종함이 아팠던 적이 있는가 헤아려 보게 됩니다. 주님 때문에, 주님을 위하여 어떤 것까지 내려놓고 포기해 본 적이 있는가 돌아봅니다. 주님을 믿고 따라가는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신앙과 순종은 주님과 동행하기보다 여전히 각기 제 길로 돌이켜 가기 바쁜 우리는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순종을 생각해 보면 그렇게 아프지 않았습니다. 순종을 한다고 생각해 보면 아프기도 전에 엄살을 부리고 할 만큼 했다고 생각했었습니다. 나 정도 순종했으면 다른 사람보다 낫다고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의 순종은 아파도 너무 아픈 것이었습니다. 주님의 인내는 내 것과 도저히 비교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주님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 오늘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의 신앙의 발걸음이 좀 더 주님과 가까워지고 비슷하게 걸어가기를 기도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고난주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5절에는 그가 고난을 받아 우리가 평화와 나음을 받게 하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것은 평화와 나음이었습니다. 오늘 10절에 보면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신 뜻을 성취하신다 했습니다. 이것은 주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이었습니다. 그 안에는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를 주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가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고난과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시는 것은 은혜와 기쁨입니다. 용서와 회복과 사랑입니다.
우리는 외형과 허무에 빠져서 주님을 귀하게 여기지 않던 우리들의 무지가 있습니다. 연한 순 같은 흠모할 만한 것이 없어서 주님을 귀하게 여기지 않았던 우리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회복시켜 주시고 낫게 하시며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하십니다. 나의 죄인지도 모르고 살았던 무지와 교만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주님의 고통이지 나의 고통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붙드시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간고와 질고와 슬픔 속에 있던 우리를 낫게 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건져내십니다. 살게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이요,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해서 그것을 성취하게 하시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주님의 고난을 묵상할 때 또한 오늘의 삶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회복과 용기로 도우시고 함께 하시며 회복에 대한 소망을 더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변하지 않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고난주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단순하지만, 생활은 단순해졌지만 우리의 마음은 참으로 복잡하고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고난을 통해서 오히려 우리를 낫게 하시며 회복시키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주간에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오늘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에게 은혜를 더하시고 소망을 더하시며 낫게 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주의 놀라운 은혜 속에 다시 한번 잠기며 다시 신앙과 믿음으로 새 힘을 얻는 믿음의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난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깊은 곳에 있는 죄악된 우리들, 연약한 우리들, 하나님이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낮은 저희를 만나게 인도하여 주셔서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이끌어내시며 복되게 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주의 은혜를 경험하는 믿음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고난이 주님의 고난보다 지나칠 수 없습니다. 우리의 힘들고 어려운 것 때문에 주님의 십자가를 멀리 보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히려 그 고난을 통해서 부활로, 소망으로, 생명으로 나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오늘 고난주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일로 고통당하는 많은 사람들, 전 세계에 슬픔을 당한 많은 사람들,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며 같은 부활의 소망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